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어, 저번 직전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배송이 밀려가지고 그때 같이 못 찍었던 옷들이랑 어, 몇 개 추가해서 같이 쇼핑한 것들까지 모아가지고 같이 하울을 들고 왔어요. 이 갑자기 어제 막 한파주의보 뜨고 그런 거예요. 너무 추워가지고 어제 제가 기모바지 입고 나갔거든요. 너무 추워가지고 막 머리가 시린 거예요. 그 이제 빨리 좀 겨울옷? 가을이 없어진 것 같아서 슬픈데 빨리 겨울옷들을 소개를 해드려야 되지 않나 싶은데 이번에 제가 산 니트들이 조금 다 두꺼운 니트들이어가지고 겨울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음, 이 니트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이거는 그냥 무난한 단가라 니트인데요. 단가라 티는 워낙 매년 너무 무난하게 잘 입는 그런 패턴이어가지고 사실 유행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이런 되게 두꺼운 니트에도 다시 유행을 하는 것 같아서 저도 다시 구매를 했어요. 요거는 니어웨어 제품이고요. 아, 이게 아이보리랑 네이비랑 블랙인가 이렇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저는 아이보리를 바로 구매를 했어요. 단가라 색도 어, 블랙이 아니라 네이비거든요. 근데 되게 예뻐요. 정말 딱 무난하게 누구나 입을 수 있는 그런 니트라서 정말 무난한 템으로 너무 좋은 것 같고 제가 소매가 긴 걸 정말 좋아해요. 약간 이렇게 소매가 좀 길면은 좀 핏도 굉장히 예뻐 보이고 팔도 더 길어 보이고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되게 핏이 예뻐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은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여기 소매가 굉장히 길어요. 보이시죠? 제 손만 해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고 제가 약간 니트, 맨투맨, 가디건 이런 거는 시보리에 굉장히 예민하거든요. 이런 짱짱하게 길게 잡아주는 시보리랑 허리 이렇게 긴 것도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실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아이보리라고 하지만 화이트에 가까운 아이보리는 아니고 약간 탁한 아이보리? 베이지빛이 조금 더 돌아요. 그래서 제 친구가 완전 화이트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차이가 있죠. 약간 노란빛 도는 아이보리? 그냥 색감 자체가 되게 따뜻해 보여가지고 추워지고 있는 계절감에 잘 맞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서 마음에 들어요. 요거에 같이 입으려고 바지도 구매를 했어요. 검정색 이런 무난한 슬랙스가 없어요. 제가 부츠컷 슬랙스밖에 없어가지고 정말 이런 그냥 딱 무난하게 와이드 핏으로 툭 떨어지는 기본 슬랙스가 없어가지고 같이 아까 니트랑 구매를 했고요. 요거는 그래서 정말 그냥 군더더기 없는 아주 무난, 무난 그 자체. 근데 굉장히 질도 탄탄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두께가 있어가지고 가을 초겨울까지도 정말 추운 한겨울 아니면은 잘 입을 것 같아요. 앞에 그냥 핀턱이 딱 잡혀있는 그런 슬랙스예요. 그래서 정말 무난하고 핏도 너무너무 예쁜 그런 슬랙스라 아주 마음에 들어요. 너무 무난해가지고 어디에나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원피스를 하나 샀거든요. 아, 근데 갑자기 이렇게 추워질 줄 몰라가지고 뭐 솔직히 가을? 가을, 늦가을까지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두께감인데 어, 좀 이거 하나 입기엔 너무 추울 것 같고 이게 인더오브라는 쇼핑몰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막 보다가 신상으로 올라온 원피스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원피스를 잘 안 입는데 요거는 딱 어, 보자마자 어, 내가 이거 소화할 수 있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거 한 오만 원대였던 것 같고 셔츠 원피스예요. 근데 정말 길어서 일단 마음에 들었어요. 제 키가 백육십오인데 정말 발목만 보이는 그런 기장감이에요. 그래서 키 크신 분들이 입어도 너무너무 잘 소화할 것 같고 저보다 키가 조금 작으시면은 되게 많이 길 것 같아요. 그래서 기장을 자르거나 수선을 좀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장감이고 전 딱 좋았어요. 음, 솔직히 부츠에 신으려고 산 거거든요. 제가 부츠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긴 거에 부츠 아래 톡 나오는 거 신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고 그 사장님이 진짜 너무 예쁘게 소화를 하신 거예요. 이런 그냥 정말 군더더기 없는 그런 셔츠 원피스인데 그러니까 다 무난한데 이렇게 조로록 단추가 이렇게 있는 셔츠인데 여기 사이드에 이렇게 단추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잠그다가 언밸런스하게 단추를 이렇게 잠궈줄 수 있는? 그래서 입었을 때 더 날씬해 보이고 뭔가 랩스커트 같은 느낌? 그런 이렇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허리에 이런 끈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딱 꽉 매면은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핏이 돼가지고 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이게 아래는 몇 개 푸르고 다리가 약간 약간씩 노출이 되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추천해요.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근데 이제 단, 가을에는 단품으로 입을 수 있어가지고 저도 한 번 입고 나갔었는데 지금 같은 날씨면은 위에 무조건 조금 두꺼운 자켓이나 가디건 아니면은 레더 자켓 같은 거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어제, 제가 어제 산 아주 따끈따끈한 제품인데 진짜 색감이 미쳤어요. 헉, 너무 예쁘죠? 이게 약간 보시면은 조금 보랏기 도는, 어, 핫핑크는 아닌데 보랏기 약간 도는 화이트 섞인 분홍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탁한 분홍인데 제가 어제 친구랑 쇼핑 갔는데 에이세컨즈를 구경하다가 요거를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 무조건 입어봐야겠다 해서 입어봤거든요. 이거는 X 스몰부터 나와 있었는데 제가 스몰이면 되겠지 하고 스몰을 입었거든요. 근데 좀 작은 거예요. 솔직히 너무 딱 맞아가지고 불편해서 그냥 미디움을 구매를 했어요. 미디움이 약간 널널하게 딱 예쁘게 핏이 더 보이는 것 같아서 미디움으로 구매를 했고 요게 여기 맘핏이라고 써있더라고요. 근데 약간 정확히 맘핏이 뭔지는 전 처음 들어봤거든요. 제 생각에는 약간 제가 입었을 때 완전 와이드도 아니고 일자도 절대 아니고 뭔가 여기가 미디가 굉장히 길어가지고 약간 더 힙해 보인다 해야 되나? 여기가 약간 뭔지 아시죠? 여기가 길어 보여가지고 더 힙해 보이고 다리는 조금 짧아 보이지만 아래로 갈수록 약간 좁아지는 그런 핏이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쉽게 말하면 배기 핏인데 배기보다 여기가 미디가 높은? 그래서 되게 저는 오히려 요즘 약간 유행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조금 힙해 보이는 그런 바지 핏이어서 바로 구매를 했어요. 일단 색감이랑 핏이 정말 다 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격은 사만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근데 요즘에 되게 인터넷 쇼핑몰도 비싸잖아요. 사실 예전보다 왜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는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에이세컨즈에서 오만 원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밀리유 제품인데요. 짜잔! 요거는 제가 예전에 아주 예전부터 봐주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쇼핑몰을 잠깐 같이 했었어요. 그래서 친구가 아직도 혼자 하고 있는데 친구가 협찬을 해주겠다 <laughs> 해가지고 받았어요. 냉큼. 오케이 하고 냉큼 받았어요. 근데 일단 제가 그동안 밀리유를 가끔 소개를 해드리긴 했는데 저는 정말 제 스타일 아니면은 사지도 않고 협찬도 안 받겠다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신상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받았는데 요거는 이제 요즘 약간 유행하는 요런 어깨 트임 니트랑 슬랙스를 받았어요. 그래서 니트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블랙이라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 블랙은 아니고 약간 어두운 차콜색인 것 같아요. 블랙에 차콜 한 방울 섞은 느낌? 되게 이런 어깨 트임 니트가 굉장히 많은데 스타일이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 어깨 이런 트인 것도 좋아하고 크롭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게 크롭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골랐어요. 그리고 여기가 포인트가 어깨가 두 개가 이렇게 트임이 있는데 여기가 이렇게 단추로 잠궈져 있어요. 풀러서 입어서 그냥 오프숄더로 해도 될 것 같고 조금 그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그냥 이 상태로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앞에도 이렇게 단추로 돼 있는데 여기 위에 단추가 하나 있는 거예요. 약간 포인트인가? 뭐 디테일인가 싶은데 어쨌든 너무 마음에 들고 그러니까 많이 두께가 두껍진 않아서 지금 빨리 많이 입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아래 입으려고 제가 슬랙스를 선택을 했는데 요거는 차콜색이거든요. 이렇게 차콜색이에요. 제가 이런 진회색 슬랙스가 원래 있었는데 블랙업 거 그게 이제 많이 입어서 좀 보풀도 많이 졌고 해서 또 하나 필요해가지고 차콜로 골랐는데 이거 진짜 핏이 너무 예뻐요. 이게 원래는 벨트가 같이 있었어요. 벨트 리본이라 해야 되나? 잠시만요. 원래 이렇게 벨트가 세트거든요? 그 상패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이게 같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리본으로 이렇게 툭 묶어주는 그런 허리에 이렇게 벨트가 있는 세트 상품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슬랙스에 제 뭐 리본이 있거나 벨트가 있거나 이런 걸 굉장히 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그래서 무조건 빼고 입어야겠다 생각을 했죠. 이게 세트긴 하지만 뺄 수 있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선택을 했고 두께도 많이 두껍진 않지만 초겨울까지 입을 수 있는 그런 두께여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오, 제가 진짜 이 니트를 너무 기다렸잖아요. 근데 이게 입고 지연이었거든요. 역시 예쁜 건 인기가 많은가 봐요. 근데 이게 좀 가격대가 있거든요. 육만 육천 원이었던 것 같아요. 이거는 릿킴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고요. 제가 바로 직전 영상에서 그 회색 치마 보여드렸잖아요. 그 모델분이 같이 입으셨는데 제가 보자마자 정말 그 위아래를 바로 구매를 했거든요. 진짜 너무 예뻐요. 이게 가격 대비하는 게 진짜 제 질이 너무 탄탄하고 그리고 정말 배색이 너무 귀여워요. 여기는 아이보리고 여기는 핑크 회색인데 또 소매는 이렇게 핑크로 되어 있더라고요. 딱 하나만 입어도 충분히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니트인 것 같아서 마음에 들고 제가 또 겨울 영상을 보면은 왜 이렇게 저는 예민한 포인트가 많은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런 단추에 진짜 예민해요. 단추가 솔직히 저는 그 옷의 고급스러움을 좌지우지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 정말 고급스러워요. 단추 보세요, 단추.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쁘죠, 단추. 진짜 색감도 너무 예쁘고 너무 고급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진짜 조화롭고 너무 예뻐요. 그래서 이거에 그 저번 영상 치마를 같이 입어볼까 해요. 그리고 제가 뭐 영상을 올리면은 되게 엄청 많진 않지만 꾸준히 있었던 요청이 악세사리 소개 영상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막 정말 악세사리를 막 꾸준히 사고 막 많이 사고 막 이런 편은 또 아니에요. 저는 그냥 하나 사면은 진짜 끝까지 쓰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약간 따로 컨텐츠를 만들 만큼 막 많진 않고 이렇게 짧게 하울이랑 같이 보여드리려고 제가 따로 가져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우와! 그냥 빠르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제일 많이 하고 자주 하고 정체가 분명한 애들을 가져왔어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약간 지나가다가 막 오프라인에서 사거나 좀 기억 안 나는 애들도 있어가지고 그런 거는 정보를 드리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사이트가 정확히 기억나고 출처가 있는 아이들을 데리고 왔어요. 음. 이 정도거든요? 별로 없어요. 막 많지는 않고 그냥 이걸 정말 꾸준히 쓰는 스타일이에요. 일단 이거랑 이런 거 말고 실반지들은 그냥 블랙업 같은 데서 막 다섯 세트 이렇게 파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걸 굉장히 많이 사는 편이고 아무래도 그거는 약간 저렴하고 빨리빨리 약간 색이 변하기 때문에 그냥 싸기도 하고 해가지고 한번 사고 쓰고 어, 또 다르면은 다시 사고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실반지들은 사고 있고요. 옛날부터 조금 되게 질문이 많았던 제 이 팔찌를, 팔찌를 진짜 많이 여쭤봐 주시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냥 그거예요. 그 티파니앤코 팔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엄마가 주셨어요. 근데 이게 정확히 품번은 그래서 모르는데 티파니앤코 리턴 투 하트 팔찌인가? 뭐 이런 식으로 치면은 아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그냥 저는 티파니앤코 하면 사실 하트, 민트색 하트나 그냥 은색 하트 이런 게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냥 백화점이나 그런 매장 가시면은 아마 이거 정말 많을 거예요. 이거나 뭐 색깔 민트색인 거나 그런 게 많을 거, 많, 많을 거고 어, 제가 들었을 때는 사오십만 원 정도 했던 걸로 들었어요. 아마 이것도 제품마다 가격이 다 다르고 해가지고 아마 직접 매장을 가시거나 어, 인터넷으로 쳐서 먼저 보-, 마음에 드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목걸이 같은 경우에도 막 스와로브스키 이런 거 막 브랜드 거 아니면은 그냥 그 해마다 유행하는 거를 그냥 조금 저렴한 가격을 주고 사는 편이거든요.
요번에는 이런 체인 목걸이랑 이런 진주 목걸이가 되게 유행했잖아요. 지그재그 컨텐츠를 만들 때 같이 두 개를 구매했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정보는 자막이랑 더보기란에 해놓을게요. 제가 기억하기로 이거는 베흐트 제품이거든요. 개인적으로 베흐트 사이트랑 제품을 좋아해요. 굉장히 예쁘고 좀 비싸지만 그래도 다 퀄리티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거기 거예요, 이것도. 그래서 이거 진짜 여름에 너무너무 잘 맸어요. 그래서 그냥 너무 무난하고 저는 이런 거는 과하지도 않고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약간 여름이나 목이 많이 파인 옷들 입을 때 이런 거 해주면은 포인트가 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좀 힙해 보이는 그런 느낌도 있어가지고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요거는 진주인데 이것도 가격이 비싸지 않았어요. 진짜 진주 하려면 너무 비싸겠죠. 근데 그럴 돈은 없고 이거 어차피 유행 돌고 도는데 <laughs> 잠깐 해야겠다 싶기도 해가지고, 그리고 막 저렴한 것 중에도 솔직히 예쁜 거 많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 이만 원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예뻐요, 이것도. 이것도 하인 옷 같은 거 입거나 브이넥 같은 거 입었을 때 해주면은 굉장히 뭔가 예뻐 보이더라고요. 막 너무 엄마 거 같지 않고 그냥 괜찮았어요. 아주 아주 무난하게 잘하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귀걸이는 사실 귀걸이도 저는 그냥 막 에이블리나 지그재그 같은 데 보면은 저는 링 귀걸이밖에 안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링 귀걸이 정말 많잖아요. 그중에 조그마한 걸 정말 많이 해요. 그래서 블랙업 같은 경우에서도 링 귀걸이 많이 샀고, 저는 피어싱도 있는데 피어싱도 다 그냥 링으로 해놨거든요. 그래서 아예 신경을 안 써요, 귀는. 그래서 옛날에는 귀걸이도 되게 종류별로 많이 사고 했는데 사실 저한테 그냥 어울리는 거는 링인 것 같아서 링하고 그냥 냅두고, 이거는 그나마 링은 아니지만 반달 모양? 이런 걸 한번 사봤어요. 이거는 라룸에서 옛날에 샀던 거거든요. 이것도 거의 제가 소개를 해드렸을 거예요, 아마 옛날에. 그것도 한 거의 작년 겨울에 샀나? 좀 오래됐는데 잘 안 하고 다녀서 아주 깨끗해요. 근데 막 나갈 때 뭐 꾸밀 때나 하지 솔직히 평소에는 회사 갈 때는 안 하거든요. 귀찮아서. 근데 이게 불편한 점이 하나 있어요. 뒤에가 이렇게 뚫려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마스크를 하면은 자꾸 이렇게 내릴 때 여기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귀가 찢어질 뻔했어요. 너무 아파요. 좀 그럴 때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그런 귀걸이요. 반지는 제가 악세사리 중에 가장 좋아하는 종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잘 하고 다녔던 네 가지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왔는데 지금 너무 많이 한 거 색깔이 좀 변해서 솔직히 보여드리기 좀 창피하고 좀 수치스럽거든요? 은 그거 뭐야 색깔 다시 빼주는 그런 걸로 닦아야 되는데 좀 귀찮아서 아직 안 했어요. 그냥 그거 감안하고 봐주세요. 요거는 정말 많이 소개도 해드렸고 너무 예쁘고 진짜 제일 많이 했어요. 진짜 이거는 이렇게 끼면은 진짜 너무 예뻐요. 좀 두껍죠? 이렇게. 제가 이거 에이블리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스크래치 이런, 이런 게 있는 반지를 사고 싶었어요. 너무 민무늬만 하다 보니까 좀 질리더라고요. 그래서 포인트 될 수 있는 조금 두꺼운 걸 하나 사야겠다 싶어서 이걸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오픈 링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사이즈 이렇게 벌려가지고 조절할 수도 있고, 근데 이제 많이 벌려지진 않지만 이게 하나만 껴도 이렇게 딱 보시면은 좀 두껍잖아요. 그래서 되게 포인트가 되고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요거거든요. 이거? 이렇게 보이? 여기는 얇고 여기는 이렇게 두꺼운 이런 거 완전 유행이었던 거 아시죠? 이거는 이렇게 작은 새끼에다가 이렇게 끼면 너무 예뻐요. 어머, 너무 예쁘죠? 어머, 너무 예쁘네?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두꺼운 도라에몽? <laughs> 이것도 이렇게 두꺼운 편이고, 아, 너무 예쁘다. 그냥 무난하게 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요게 진짜 심하다. 요게 진짜 색깔이 심하네요. 이거 진짜 못 보여드리겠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멀리. 요것도 이렇게 막 이렇게 사이즈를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어요. <laughs> 극단적으로 지금 넓-, 넓혔지만 이런 식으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한 이것도 반지고요. 이게 제가 왜 샀냐면 여기 이 포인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것도 아마 에이블리에서 산 것 같고, 여기 이렇게 꼬임이 있는? 이게 뭐라 하지? 이렇게 리본 묶은 듯한 이런 포인트가 있어서 너무 예뻐가지고 마음에 들어서 샀고, 이것도 이렇게 해주면 너무 예뻐요. 예쁘죠? 근데 이거는 진짜 너무 예쁘고 얇고 정말 데일리하고 너무 마음에 드는데 뭐가 문제냐면 가디건 같은 거 입으면은 막 이렇게 막 만지잖아요. 막 가방 메고 막 머리 만지고 하다가 이렇게 막 여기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옷에 막 이렇게 이렇게 막 걸려요. 그래서 저 막 여름에 뭐야 그 볼레로 입었을 때 볼레로 막 울이 자꾸 나가는 거예요. 실이. 아, 그 조금 짜증났어요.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예쁘니까. 제가 덜렁거리지 말아야죠. 예쁘다. 그리고 하나 더. 이것도 제가 아띠에서 샀어요. 약간 액세서리는 개인적으로 아띠가 조금 제 취향인 것 같아요. 이것도 이렇게 오픈 링이에요. 완전 잘 벌어지죠? 이렇게. 약간 이렇게. 오, 예쁘죠? 이렇게 다 끼면 약간 이런. 근데 이래도 too much하지 않지 않아요? 막 노트북 할 때 이런 느낌. 타다다다다. 딸깍딸깍. 이런, 약간 이런 느낌? 막 핸드폰 할 때 약간 이런, 이런 느낌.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특이하죠? 이렇게 무슨 징검다리처럼 하나는 색이 채워지고 하나는 그냥 비어져 있고 약간 이런, 이런 포인트가 있는 반지거든요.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고 딱 두께도 적당하고 가격도 괜찮았고 이만 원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일단 무엇보다 오픈 링이어가지고 사이즈를 조절을 해서 어디에든 낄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어, 꾸준히 액세서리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찍어봤어요. 같이 하울이랑. 그리고 따, 또 다른 혹시 저한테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달아주시면 제가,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영상을 또 찍어볼게요. 오늘도 그러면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영상 하울 영상으로 올게요. 감사합니다.